주차 중 충격 감지 녹화 네 건이 발생하였습니다. 엠피오 타임입니다. 후불카드입니다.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현재 부조는 깔끔하게 잡혔습니다. 여기 보시면 알피엠 네, 오백에 딱 고정되어 있죠. 음, 떨림도 전혀 없고, 네, 아주 좋아요. 정비 내역은, 음, 여기 인젝터를, 어, 여덟 개를 교환을 했습니다. 어, 지난달쯤에, 어, 이 번, 사 번 실린더가 그때도 안 좋아가지고, 어, 코일을 바꿨었는데, 이번에도 같이 이 번, 사 번이 또 안 좋아서 확인을 해보니까, 어, 또 인젝터가 안 좋아가지고 이번에 교체하는 김에 여덟 개를 전부 교체를 했고요. 음, 보증기간이다 보니까, 어, 공임은 빵원입니다. 빵원. <laughs> 오늘 하여튼 뭐 출고를 해서 기분이 너무 좋네요. 어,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제가 이제 세차도 해야 되고 차를 좀 오랫동안 세워놔서 확인해 볼 것도 많고 해가지고, 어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